가는 길에 저 잠깐만 내려주시면.
너무 가능하죠.
<laughs> 근데 진짜 난 드레스 입은 사람 그렇게 아름다우신 건 처음 봤어. 뭐 너무 이쁘시더라고.
진짜 예쁘셨어요. 상욱이는 안 마시고?
예, 저는 이제 금주령이 또 내려져가지고 제가
괜찮아? 둘만 마시게 되는데.
아 진짜.
술 먹고 한번.
왜 먹게 하죠, 왜?
뭐 잘못했구만 뭐.
벌써 그러면 안 돼.
한 건 했구만.
마셔도 돼. 대리 부르면 되지.
아니,
저번처럼 소파에 오줌 싸지 말고. 마셔, 마셔.
아니, 뭐 아니야.
좀 오줌 쌌어?
아니야. 그래, 아니 먹는 데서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.
자다가
아니, 아니
아, 진짜.
아니 잠깐만.
왜 그래? 아니.
야, 가죽이 패브릭이에요?
뻗어가지고
저 봐.
해버리게.
아하!
어, 정말요? 세상에.
아, 형님부터 해, 형님부터.
아, lady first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빠 이런 것 좀 배워.
Lady first. Lady first.
배우긴 해야 돼.
Yeah.
오줌만 싸지 말고 이렇게 좀.
아, 일단 배고픕니다. 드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
자, 일단 자, 아, 지금 죄송한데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짠 한 잔 할 수 없죠.
알겠습니다.
너무 좋아요. 짠! 누가 하실래요? 아유, 아유, 저희 둘만.
예, 아, 예, 아이, 아, 에이,
아이.
아니, 천천히, 천천히 해. 천천히 먹어.
아, 야.
아, 역시 같이 먹을 사람이 있어야 돼.
역시, 역시, 야, 오늘 술 달다, 달어. <laughs>